오늘은 이제 어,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입니다. 오늘은 에, 초보자의 최우선 과제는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거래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는 에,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의 실패는 돈을 벌려는 탐욕의, 탐욕의 결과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저도 그랬으니까요. 예, 이때, 예, 실패를 했다면, 어, 실패가 계속된다면, 어, 어떻게 재기를 하고 어떻게 성공을, 성공으로 바꿔야 될까, 이끌어낼까를 이제 공부를, 어, 어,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워야 됩니다. 비우고 나면, 예, 그때부터 거래하는 방법을 배우면, 거래하는 법을 배우면 돈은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예, 예. 그리고 매 하루하루 손실 없는 하루를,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손실이라는 것은 손절을 해가지고 손실을 확정한 겁니다. 손실 중인 거는 손실이 아닙니다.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유하고 있다가 또, 에, 회귀를 하고 샀던 가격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 그렇기 때문에 손실로 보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손실 없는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보세요. 그러면은 아, 오늘도 손실을 안 했구나. 거기에 대한 이제 만족을 하는 거죠. 만족을 하고 기쁨을 가지는 거죠. 그럼 매일매일 그렇게, 예, 손실 없는 하루를 계속 해 나가면은 어느 날 또 수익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익이 있는 날이 날로 바뀌는 거죠. 예, 그렇게 가다 보면은 자꾸 수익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 한꺼번에 너무 크게 자꾸 벌려는 탐욕 때문에 모든 문제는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공포도 큰 문제입니다. 공포를 자꾸 느끼면은, 공포를 느낀다는 거는 이 올바른 매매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저 역시도 그랬으니까요. 이 공포 없는 매매를 어, 그 이게 어떻게 하면 공포가 없는 매매를 할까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면 한 주를 사보세요. 한 주를 사면은 공포가 없습니다. 왜냐? 뭐 만 원치 샀다, 오천 원치 샀다. 얘가 어떻게 공포를 줍니까? 다 잃어도 오천 원인데. 그죠? 점심 한 끼 안 먹으면 되잖아요. 그렇게 저, 예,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얼마를 투자하느냐. 많은 돈을 투자하면 공포가 옵니다. 적은 돈을 투자하면 공포가 오지 않습니다. 네. 자, 참고하셔가지고 어, 좋은 매매가 예, 훌륭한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